성경 말씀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57, 58, 59항을 해설하겠습니다. 57문. 그리스도께서 그의 중보로 무슨 유익을 주시는가? 그리스도께서 그의 중보로 구속과 은혜의 언약에 포함된 모든 다른 혜택들을 획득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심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가져오게 되었느냐. 자, 대요리 문답은 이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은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중보는 완전한 대속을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죄책에 대해서, 그 죄의 모든 형벌에 대해서 영원히 이 문제를 해결 지으셨습니다. 중보라는 말은 서로 대적 관계에 있는 두 사람의 화목을 위해 중재를 하는 행위를 뜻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스스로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모든 요구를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성취하셨고, 바로 이 대속하심을 통해서 하나님과 단절되고 원수되어 버린 죄인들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신 것입니다. 대속이란 말은, 구속이란 말은 값을 대신 지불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불해야 될 모든 죄의 대가를 하나님의 아들께서 모두 지불하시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고 평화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중보하심의 또 다른 혜택은 은혜 언약에 포함된 모든 다른 혜택을 우리가 얻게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은혜 언약이라 함은 율법을 우리의 노력을 통해서 지킴으로 구원을 얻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주 되심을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얻어 구원에 이르게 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새로운 계약을 뜻합니다. 이 은혜 언약은 소명과 중생과 회심과 칭의와 양자됨과 성화와 성도의 견인과 영화를 통해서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은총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의 평화와 안식과 진리를 깨달음에서 오는 신령한 기쁨과 은혜의 증가와 그리고 죽음을 초월한 부활의 소망 같은 이런 것들이 바로 은혜 언약과 함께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영적인 혜택들입니다.
그러므로 택하심을 입은 신자는 그리스도의 중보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구속의 은총과 그리고 은혜 언약을 비롯한 모든 은혜의 혜택들을 실제적으로 누리는 영적인 삶을 살아가야 되는 자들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신자의 삶은 세상에서의 육적인 삶이 아닙니다. 육적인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는 성립될 수 없는 말입니다. 육적인 사람이 있을 뿐이지 육적인 그리스도인이 있다? 모순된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모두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영적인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내 생각과 지식과 경험 안에 갇힌 삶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중보하심을 통해서 획득된 이 모든 은혜들을, 은혜의 혜택들을 실제적으로 경험하면서 그 안에서 우리 자신은 깨어지고 그리스도의 예수의 사람으로 견고하게 세워져 나아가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의 중요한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하심을 통해 획득되어진 그 모든 은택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풍성하게 맛보고 알고 그 안에서 참된 신자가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택하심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임하는 그리스도를 통한 혜택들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해야죠. 내가 지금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 이러한 모든 것들을 내가 누리고 있는가? 내 영혼은, 내 삶은 지금 성경과 교리가 약속하고 있는 이 은택들 안에 있는가? 이런 것들을 맛보고 경험하고 그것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반드시 짚어봐야 될 부분들입니다. 이어서 58문은 58문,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얻으신 혜택에 참여할 수 있게 될 것인가? 특히 성령 하나님의 역사에 의해 이 혜택을 우리에게 적용하심으로써이다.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획득하신 혜택의 참여자가 되는 길은 그것을 우리에게 적용하는 것인데 이는 특별히 성령 하나님의 역사이다. 이렇게 달리 번역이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획득하신 구속과 그리고 은혜 언약의 성취에 대해서 어떻게 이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요리문답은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시키는 이가 있다. 그것을 우리 마음대로 우리가 우리에게 적용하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적용시키시는 이는 성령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타락하고 부패한 인간의 노력으로는, 인간의 이성과 마음으로는 절대로 이 혜택에 참여할 수가 없고 오직 성령의 새롭게 하시는 능력만으로 이 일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디도서 3장 5절에서 7절에 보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성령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 주사 우리로 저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후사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구속을 성취하셨고 성령께서는 우리가 그 구속하심과 은혜 언약의 유익을 경험하고 누리도록 그것을 우리에게 적용하시는 일을 행하십니다. 그러므로 택자에게는 성령의 이같이 구속을 적용시키시는 사역이 반드시 그 영혼 가운데, 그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은 신비한 일이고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혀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던 영혼이 반감과 거부감으로 일관되게 진리를 거부하고 참된 믿음의 길로 나아가기를 그토록 싫어하던 영혼에게 성령이 찾아오시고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구속을 적용하실 때 말로 설명하기 힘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타락한 죄인은 본성적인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 결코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속의 유익을 맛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이 강팍하고 완악한 마음의 경향성을 바꾸고 우리를 지극히 겸손케 하시며 자기의 죄인됨을 깨닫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 되심을 알고 깨닫게 하심으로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구주로 믿게 하시는 이 회심의 역사를 성령이 우리 안에서 허락하심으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구속의 혜택을 비로소 맛볼 수 있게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님 요한복음 3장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성령 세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로 믿어지게 되고 그 증표로서 세례를 받게 되는데, 이 같은 성령의 찾아오심을 통해서 거듭나지 않게 되면 결코 구원에 이를 수가 없다. Born again. 다시 태어나는 이런 회심과 중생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 구원의 문제가 인간의 의지적 선택에 달려있는 것인지 아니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항상 의문을 갖습니다. 자, 이 문제를 다시 여러분들에게 정리해드리죠. <clears throat> 우리의 구원은 분명 우리가 복음을 영접하는지의 여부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복음을 듣고 이를 영접하고 거절함에 있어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자유의지를 따라서 행동하게 됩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이 없이는 우리의 자유의지는 언제나 복음을 거절하게 되고 모든 은혜의 방편을 거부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성령을 통해서 변화될 때 우리의 자유의지가 복음을 영접하게 되고 이제는 능동적으로 신앙의 모든 거룩한 의무에 대해서 진지하게 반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국 구원은 우리의 마음 안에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성령의 사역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덧붙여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은 이 구속의 은혜를 적용시키시는 사역은 인간의 결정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결정에 의해서 좌지우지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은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한 영혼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그를 겸비하게 하시고 진리의 도에 지극한 관심을 갖도록 하시고 인간의 불완전한 그 한계에 대해서 깊이 사유하게 하시는 것으로 우리에게 임할 구원을 준비시키시는 일을 행하십니다. 겸손히 그 영혼이 낮아지게 하시는 일들을 행하신단 말이죠. 그러므로 한 영혼이 아직 완고하고 강팍하고 교만하고 진리의 도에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있다는 것은 모든 구원 얻는 도에 복종하지 않으며 교회와 공동체 밖에서 배회하고 있다는 것은 성령의 이 같은 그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역사가 그에게 전혀 일어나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그는 지금 매우 위험한 영혼의 상태 가운데 있다는 것을 방증하는 것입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듣고 배우기를 싫어하는 자 가운데 끝내 회심치 않고 중생을 경험하지 않아 지옥에 떨어진 자는 허다하게 많아도 말씀을 듣고 배우며 믿음을 갖기를 간절히 원하는 자 가운데 끝내 구원을 받지 못하고 버림을 당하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무는 열매를 통해서 증명된다는 사실을, 행함이 없는 믿음, 진리의 도에 복종하지 않는 믿음은 그 자체가 이미 죽은 믿음이라는 사실을 결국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절대로 간과하지 말아야 합니다. 59번째, 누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속에 참여할 수 있는가? 네. 자, 오늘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데, 구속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것을 사신 모든 사람에게 확실히 적용되며 유효하게 전달되는데, 그들은 때가 이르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게 된다. 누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이 구속에 참여하게 되느냐? 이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교리가 대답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속의 은총의 수혜자가 되는 것인지를 생각해 보아야 되겠죠. 교리는 그리스도께서 값주고 사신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께서 값주고 사신 모든 사람에게 이것이 확실하게 적용되고 유효하게 전달된다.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확실하게 적용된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이 택하기로 작정한 모든 사람에게 확실하게 적용되고, 그리고 반드시 그거에 대한 열매, 결과, 대가가 만들어지는 반응이 나타나도록 유효하게 그것이 전달이 된다. 무효하게 전달되는 게 아니라 분명한 효력을 나타내면서 한 영혼에게 이것이 전달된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요한복음 6장 37절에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죽으셨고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택하심을 입은 그 구속의 대상자가 되는 자들에게만 이 구속의 은혜가 확실하게 적용되고 유효적으로 전달이 됩니다. 성경에 기록된 표현들을 유의해서 보십시오. 성경에 그의 백성, 또 그의 양, 또 그의 교회, 그의 몸, 택자들, 그가 미리 아신 자들, 자기 사람들, 자기 백성, 이런 표현들이 성경에 수도 없이 등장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모든 사람들 가운데 구별된 사람들이 존재함에 대해서 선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자들을 위해 돌아가셨단 말의 의미는 인류 전체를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즉 택자들만을 가리키는 것이고, 또 다른 의미로서의 모든 자라는 의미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다 포함된다. 모든 나라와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대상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모든 인류가 다 구원받는다는 말이 아니라, 성경은 절대로 만인 구원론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모든이라는 말이나 세상이라는 말, 누구든지라는 표현은 바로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구속의 은혜가 확실히 적용되고 유효적으로 전달된 증거가 무엇이냐? 그가 믿게 되고 나아가서 그의 믿음이 자라고 성화되어 가며 그의 삶이 하나님과 성경과 교회가 중심이 되어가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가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그 속에 믿음의 씨가 분명히 떨어졌구나 라는 것을 내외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진리의 도에 복종하고 하나님이 세운 권위와 질서에 순복하고 예배를 비롯한 모든 은혜의 방편을 귀하게 여기며 그리스도의 몸이신 지체들, 성도와 힘써 하나 되고 연합되는 일에 진력합니다. 언제나 죄를 민감하게 다루고 회개하는 일에 항상 마음을 다합니다. 삶의 모든 결정 가운데 무엇보다 거룩과 성결의 가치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언제나 성경의 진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발견하고 깨닫고 더 깊이 알아가는 일에 마음을 고정한 채로 살아갑니다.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내 고집, 내 감정, 내 마음대로 행하지 않고 내 양심을 통해 내면으로부터 들려오는 성령의 음성에 복종합니다. 이것이 보편적 부르심을 받은 자 가운데 진정으로 유효적 부르심을 입은 참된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구속이 확실하게 적용되고 그래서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 진정한 신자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은 그 자신의 노력을 통해서가 아니라 때가 되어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복음을 듣게 되고 깨닫게 되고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되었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이 한 영혼 가운데 기적처럼 일어나게 된 것이라고 요리문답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13절에서 14절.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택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역할 수 없는 부르심을 통해 예수를 구주로 믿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단순히 지옥 가는 게 두려워서가 아니고 어느 순간 도덕적으로 내가 올바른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는 결단을 내리는 것과 전혀 다른 것입니다. 다른 종류의 것입니다. 혹은 어떤 외압을 통해서 마음에 내키지 않지만 어떤 바른 것을 선택했다고 해서 이런 일들을 가지고 그가 구원을 받았다, 회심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럼 회심은 무엇이냐? 그 주인이 바뀌어 버린 것입니다. 새로운 주인이 내 마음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옛 주인인 사탄 마귀와 내 자신은 쫓겨나가게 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치하시는 새로운 주인이 우리 안에서 그가 되신 것입니다. 이것이 conversion, 회심입니다. 성령이 내 마음속에 오셨다는 것은 내 자신의 존재가 부인된 것을 의미하는데 이는 내 자신을 사랑하는 일보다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일이 내 인생에서 가장 우선이 된 상태가, 가장 우선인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기 이전과 믿은 이후가 확연히 달라진 것을 자신이 알고 다른 이들이 알게 됩니다. 그가 그리스도가 주인이 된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자기를 주인으로 삼는 삶을 살지 않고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는 삶을 그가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를 믿는다, 구원받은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는 증거가 됩니다. 때로 우리의 죄성이 은혜보다 더 강하게 역사할 때 우리는 모두 죄를 짓고 불순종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듭난 자의 양심과 영혼은 그런 상태의 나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이거는 아닌데 내가 이 길로 가서는 안 되는데 끊임없이 양심의 괴로움을 통해 가책을 느끼게 하고 결국 회개하고 돌이켜 다시 내가 중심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중심이 되는 삶으로 그 도에 복종하는 자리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신자가 가는 길은, 그의 삶은 반드시 반드시 이러해야 합니다. 그 길에서 벗어나서 제 고집을 따라서 그릇된 길로 가는데도 이에 하나님의 어떤 간섭하심이 없다면 여러분의 목사를 통해서 말씀으로 그것을 지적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책망하게 하시고 훈계하도록 하시지 않는다면 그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하심을 입은 백성들에게 반드시 복음을 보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십니다. 그 복음을 듣게 하시고 그것을 믿게 만드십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 14절에 주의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기록했습니다. 복음 앞으로 부르신 자가 아니면 복음 앞으로 절대로 나올 수 없습니다. 나온 것 같았으나 다시 돌아서서 세상으로 가버리기 마련입니다. 그 복음이 믿어지게 하신 자가 아니면 이 복음이, 이 예정의 위대한 교리가 절대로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듣고 싶은 복음을 듣는 거예요. 참 복음이 아닌 거짓 복음을 결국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복음을 전해야 하고 성도는, 성도가 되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모든 복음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배워야만 합니다. 그래야 내 마음대로 믿는 내가 복음의 교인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에게 성령을 보내시고 성령은 우리의 귀와 눈과 마음의 문을 열어 이 복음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토록 어리석어 보이는 이 복음이 그에게 믿어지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깨달아 그 믿음이 더욱 자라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일이 여러분 안에, 여러분의 자녀들의 영혼 가운데 지금 일어나고 있어야 그가 의심의 여지가 없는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이라고 우리는 우리가 구원받게 될 시기를 자꾸 저울질합니다. 그리고 아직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지 않으셨으니 지금은 이렇게 내 마음대로 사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합리화하려고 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그렇게 여기고 살아가던 그 어느 날이 그대에게 마지막 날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대의 생명을 취하신다면, 그래도 언젠가는 때가 되면 이라는 말 뒤에 숨어서 그렇게 자신의 구원과 영생의 문제를 안일하게 생각하고 이 주제를 기피하고 내 고집대로 사시겠습니까? 이것은 구원과 영생이 달린 문제입니다. 부디 성령께서 하고자 하시는 그 위대한 일들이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고 인생의 많은 날들이 덧없이 더 지나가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믿음이 되고 그 길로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시기를 우리는 소망해야 합니다. 그 외에 달리 다른 믿음 얻음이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